자, 이십일 학년도 수능 문제였는데요. 자, 이십 번 문제였는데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였어요.
네. 이,
그쵸? 우리 여러 번 봤었지?
음,
그래서 최대한 좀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좀 고민도 해보고 또 그리고 다른 풀이도 생각을 해보고 해서 좀 같이 좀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줄게요.
예,
자, 에프엑스라는 이제 주인공이 있고 지엑스라는 주인공이 있는데 에프엑스는 뭐 그래프 그릴 수 있게 생겼고, 그쵸?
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이 친구는 영 아니면 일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영에서 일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 얘기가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영 아니면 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영 되다가 일 되다가 이럴 수도 있고 몰라요, 우리는 뭔지.
네, 예,
그 다음에 어떤 자연수 n에 대해서 지금 에이치엑스는 에프엔엑스에다가 지엑스를 곱했는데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래요.
네,
힌트는 두 가지야. 적분값 두 개를 줬는데 이걸 잘 적당히 이용하면 될 것 같아.
네,
문제는 간단한데 풀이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천천히 하나씩 따라와 봅시다. 일단 첫 번째, 에이치엑스가 에프엔엑스 곱하기 지엑스인데 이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요.
음,
자, 그러면 에프엔엑스 곱하기 지엑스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차피 얘는 뭐가, 뭐 아니면 뭐야? 영 아니면 일이 되는 거야.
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얘는 분명히 무슨 연속이에요? 불연속이에요.
네,
영 아니면 일 이렇게 되니까.
예,
그 다음에 그럼 얘가 지금 어떤 식으로 이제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럼 예를 들면 잘 보세요.
예,
자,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쳐보자, 얘가.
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가 영 아니면 일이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계속 쭉 일이면 괜찮죠.
이,
그래프가 그대로 유지되니까.
네, 이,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만약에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 영 이렇게 돼버렸어.
네,
그러면 여기까지는 일이니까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갑자기 얘랑 빨간색이랑 영을 곱하니 갑자기 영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곱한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영이 돼버, 떠, 떨어져 버린단 말이야.
네,
그럼 여기서 뭐가 돼버려?
예,
불연속이 돼버린다고.
예, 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배치를 할 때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얘랑 이 빨간색 그래프랑 곱해, 곱해진다고 했을 때 경계선을 서로 뭐 해줘야 돼?
예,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쭉 일이다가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영이다가 이렇게 하면 그래도 요렇게 요렇게 곱한 그래프가 그려질 테니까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예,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부터 정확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에프엑스는 요렇게 생겼는데 에프엔엑스를 그리는 거잖아. 그럼 에프엔엑스는 식이 어떻게 될까?
음,
파이 사인의 이 파이의 엔엑스 요렇게 되겠죠.
예, 예,
이해되시죠? 자, 이제 좀 익숙하지? 그쵸? 한번 봤으니까. 자, 그럼 얘는 주기가 얼마냐면 이 파이 엔엑스는 이 파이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해서 일 되니까 x는 n분의 일이죠.
네,
그럼 n분의 일마다 뭐 되는? 한 바퀴씩 하는 그래프니까 선생님이 요거를 이렇게 조금 스케일을 작게 한번 그려볼게.
네,
자, 요렇게 놓으면 얘는 한 바퀴. 여기가 얼마야?
n분의 일.
n분의 일,
오케이. 자, 한 번 더. 얼마?
n분의 일, 아이, 삼,
n분의 이. 그쵸? 한 번 더. 얼마? 어, n분의 삼. 이렇게 되는 거겠지? 자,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n분의 일. 한 번 더. 여기 하면은 마이너스 n분의 이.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에,
여기까지 이해되니? 음. 자, 그럼 이렇게 돼서 여기 한 바퀴가 n분의 일이면 그거의 절반은 얼마겠어? 이엔분의 일. 여기는 얼마겠어요? 이엔분의 삼.
삼,
여기는 얼마겠어요? 이엔분의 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오, 네,
자, 그리고 얘랑 얘랑은 넓이 똑같고 넓이 똑같고 이런 식일 거예요.
예, 네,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돼. 지금 지엑스를 곱했을 때 무슨 속이 돼야 돼? 연속이 돼야 돼.
네,
자, 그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지금 요 그래프는 지금 F, 에프엔엑스니까 에프엔엑스는 그대로 두시고요.
예,
여기다가 선생님이 지엑스를 곱해볼 거야. 근데 지엑스는 영 아니면 일이죠.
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지엑스가 쭉 일이라고 해봐. 쭉 일이면 요 그래프 그대로 나오겠지.
음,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쭉 영이면 그래프가 그냥 영 그래프가 될 거란 말이야.
예, 네,
엑스축이랑 겹치는. 그러면 내가 그래서 하나 실험을 한번 해볼게. 예를 들면 원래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는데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여기까지는 일이, 아 미안 미안.
예,
잠깐만, 얘는 파이죠.
음,
얘 최대값이 파이죠.
네,
파이니까 일은 그거보다 밑에 있겠지. 자, 여기까지 쭉 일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빵꾸 뚫고 여기서부터 영이라고 쭉 쳐보자.
네,
그러면 빨간색과 파란색을 곱하면 그래프를, 이게 지금 빨간색이고 얘가 파란색이었잖아.
네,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걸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대로 되지. 그대로 일을 곱하니까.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빨간색에다 파란색 곱하면 영 곱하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빨간색이 이렇게 생겼고 파란색이 이렇게 생겼으면 그 두 개를 곱한 건 까만색, 지금 까만색처럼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지.
예, 네,
그럼 불연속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 그 어떤 모드를 맞추려면 일과 영이 그냥 쭉 이어져야 되고 특별히 그 끊어지는 경계는 얼마일 때?
예, 예,
영일 때를 맞춰주면 된다는 거죠.
영일 때, 네, 예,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크게 구간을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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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거죠.
네, 아래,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여기 영 아니면 일이면, 일이면 돼요.
예,
여기도 영 아니면 일이면 돼요. 여기도 영 아니면 일, 영 아니면 일, 영 아니면 일 이렇게 해서 선택의 문제예요. 다 일이어도 되고 다 영이어도 돼. 영, 일, 영, 일 반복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지엑스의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밖에 없어.
네, 예,
됐죠? 그러면 이걸, 이걸 요, 요걸 이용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네,
그럼 저를, 저걸 이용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예를 들면 얘는 얼마든지 이렇게 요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 다음에 요렇게 다 살릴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영을 선택하냐 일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막 그래프를 모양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지.
네. 네.
그럼 모양을 조작하게 되면 뭐가 바뀌냐면요, 적분값이 바뀌어요. 왜냐면 영보다 아래쪽에 있는 건 적분값이 음수고 영보다 위쪽에 있는 건 적분값이 양수.
네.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하면 적분값이 없고요.
예.
여기는 양수, 여기는 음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그래서 저기 저 이라는 게 무슨 의미를 갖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요거 하나를 한번 구해보자고.
네.
요거 하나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면 돼? 영부터 이엔분, 이엔분의 일까지 에프엔엑스니까 파이의 사인의 이 파이 엔엑스 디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n분의 일, 아, 이엔분의 일. 예.
어, 그러면 얘는 우리가 간단히 할 수 있겠지.
네.
얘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에 코사인의 이 파이 엔엑스가 되거든요.
예. 예.
자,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이 파이 n이 튀어나가는데 이 파이 n 여기다 써주면 이엔 이엔 지워지니까 파이만 남으니까 다 정확하죠?
음.
자, 그럼 요렇게 한 다음에 얼마부터 얼마까지라고 때리면 돼? 영부터 이엔분의 일까지라고 때리면 되겠죠.
네.
자, 이거 게, 계산해서 저기 이걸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나오냐면 n분의 일이 나와요. 신기하게도.
예.
그럼 이거 무슨 말이냐면 여기 선생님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n분의 일이라는 거야. 그럼 이 부분의 적분값은 마이너스 n분의 일이겠지.
예. 음.
위에는 또 그냥 n분의 일, 마이너스 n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볼록볼록한 게 몇 개인지를 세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분의 일이지.
음. 음.
그러면 위로 솟은 게 요 구간당 한 개씩 있으니까 전체 몇 개 있어?
음.
위로 솟은 게 여기서부터 일까지 n개가 있다는 거지.
N, N개.
어휴, 이제 잘하네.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몇 개가 있어요?
N개.
n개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n분의 일이 n개 있으면 위로 솟은 부분의 넓이는 얼마겠어?
예. 일이요.
일이겠지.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얼마겠어?
일.
어, 그런데 만약에 이 부분이 하나라도 들어가면 거기서 계속 깎아먹겠지.
네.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은 건 뭐냐면 여기서 나오는 이라는 이 숫자는 이라는 숫자는 이 위에 있는 것을 모아 모아 모아서 소중하게 모아서 다 모아 모으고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은 그런 상태가 바로 이라는 거야.
예. 음. 예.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자, 그럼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죠. 우리는 지엑스를 그러니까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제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에이치엑스가 위로 있는 부분은 살리고 없는 부분은 죽이고 아래로 내려간 부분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죽이고 이런 그래프라는 거야.
음. 예.
여기 죽이고 여기 살리고 죽이고 살리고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음. 예.
이해가 되니?
네.
지금 이 까만색으로 그린 게 무슨 x라고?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럼 파란색은 뭐였어?
예.
에프엔엑스였어.
음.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지엑스도 한번 해볼게. 자, 지엑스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는 일이야.
음.
여기선 영이야. 일이야, 영이야, 일이야, 영이야, 일이야, 영이야, 일이야, 영이야.
이해되시죠?
예.
지엑스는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구간별로 계속 일, 영, 일, 영, 일, 영 반복이 되는 거야.
네.
자, 그럼 우리는 지엑스도 파악이 됐고 에이치엑스도 파악이 됐고 에프엔엑스까지 파악이 다 끝났어요.
예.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는 요걸로 이제 막타만 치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예.
자, 그런데 얘를 보니까 x 곱하기 에이치엑스니까 x 곱하기 에이치엑스인데 이 에이치엑스는 모양이 되게 찝찝해.
예.
보통 마이너스 a부터 플러스 a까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대칭성, 기함수나 우함수 특징 이용해서 우리가 제거를 했었었지.
예. 예.
근데 얘는 지금 영, x는 영에 대해서 대칭도 아니고 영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도 아니야.
예.
그죠? 그래서 선생님 지난번에 평행이동 이용해서 풀어줬었지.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거보다도 좀 더 이게 쉽겠더라고. 잘 봐봐. x가 이렇게 있잖아.
예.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뭐야? 에프엔엑스에다가 지엑스를 곱한 거죠.
예.
그러면 얘를 우리가 먼저 생각해보는 거야. x 곱하기 에프엔엑스.
예.
그러면 x 곱하기 에프엔엑스는 어떻게 그려질까?
음,
자, 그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는 거야. 지금 우리 뭐 하고 있냐면 요거를 우리가 지금 계산할 건데 x, 에프엔엑스, 지엑스 이렇게 쪼개서 생각해보자는 거야.
음, 음, 예.
괜찮니?
네.
음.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왜 쪼개야 되냐면 그냥 에이치엑스에다 x를 곱하면 구간을 다 나눠서 게다가 x이기 때문에 식이 다, 다 달라져.
예. 네.
그래서 아주 까다롭고 힘들단 말이야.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얘를 머리를 쓸 수밖에 없어요. x, 에프엔엑스, 지엑스로 쪼갠 다음에 얘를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음, 예.
괜찮죠?
네.
그럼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x, 파이, 사인, 이 파이, 엔엑스 이렇게 그려지겠지.
X.
자, 그러면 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반드시 이걸 믿어야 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 이거 지금 수능 문제잖아.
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를 줬는데 대칭성을 안 줬을 리가 없거든요.
네.
반드시 대칭성을 줬을 거야.
예.
그지? 어, 그러면 얘의 대칭성을 한번 찾아보는 거야.
예.
자, 잘 봐. 얘는 무슨 함수였어?
사인 함수.
그쵸, 사인 함수죠. 아니 맞아, 잘했어. 요 파란색으로 그린 거였지?
예.
그럼 대칭성의 측면에서 봐봐. 요 파란색만 봐봐. 저 파란색 그래프를 보니까 저 파란색 그래프는 무슨 함수야? 대칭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음, 기, 무, 예, 기, 예.
기함수. 기함수죠. 원점 대칭이잖아. 저 파란색 요렇게 요렇게 돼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사인은 무슨 함수야?
예. 예.
기함수지.
기함수.
잘했어.
네.
근데 얘는 무슨 함수야?
이 얘도 기 아니에요?
기함수죠.
예.
그러면 기 곱하기 기는 뭐예요?
우.
그쵸. 그러면 잘 봐봐. 요만큼이 우함수라는 거야.
예.
그럼 실제로 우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그려보자고.
예.
그려볼 수 있겠어?
예.
음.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우함수를 그려야 되니까 양쪽 다 그려야 돼?
예.
아니면 한쪽만 그린 다음에 복사하면 돼?
양쪽 다 그니까 한쪽은 네.
어, 한쪽만 그리고 복사하면 되지. 왜냐면 우함수는 y축 대칭이니까.
예.
그럼 나 오른쪽만 한번 그려볼게. 자, 이제 뭐 그릴 거냐면 x 곱하기 파이의 사인 이 파이 엔엑스를 그려볼 거야.
예. 예.
여기까지 이해되니?
예.
음. 자, 그러면 x축과 만나는 교점 자체는 어떻겠어? 똑같겠지.
네.
근데 이 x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증폭이 된단 말이야.
예.
이거 이해되니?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식이야. 원래 얘가 없으면 여기에 일이 있었던 거야.
예.
이해가 되니?
네.
근데 자, 얘 그래프는 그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대로 가는 거야.
예.
그죠?
네.
그대로 가는데 여기다 x가 곱해졌다는 것은 점점 점점 곱해지는 숫자가 커진다는 얘기겠지?
네. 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점점 점점 어떻게 될까?
어, 거지. 어.
더 증폭이 되겠지?
네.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다가 이렇게 증폭이 될 거란 말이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잘 모르겠으면 여기다 하나씩 넣어보면 돼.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원래 그래프는 되게 일정한 패턴으로 가는 그래프였지만 일정한 패턴으로 여기가 얼마였어요? 파이였어요.
예.
여기가 얼마였어? 사분의 어, 일 엔이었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분의 일 엔이니까.
예.
여기까지 이해되니?
예.
자, 그래서 요거 하나만 그려봐도 알 수가 있어. 여기는 얼마예요? 이엔분의 일이죠. 아, 뭐야, 뭐야.
네.
사분의 일 엔이 아니라 사엔분의 일. 자, 그 다음 여기는 얼마입니까? 사엔분의 삼이죠.
예.
맞죠? 네, 사엔분의 삼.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엔분의 일이죠.
예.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여기다 넣어보는 거야. 자, 그럼 여기다 넣으면 사엔분의 일일 때 요만큼은 원래 얼마야?
음.
파이였지?
네.
근데 거기에다가 다시 사엔분의 일을 곱하는 거잖아.
네.
맞아요? 그러면 사엔분의 일이니까 일단은 그러면은 사, 사엔분의 일, 사엔분의 일이에요. 일단. 맞죠?
네.
아, 사엔분의 일 파이죠. 네, 요렇게 이해되시죠?
네.
그럼 뭔가 얘보단 조금 낮겠지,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영은 똑같겠고요.
네.
영 똑같이 지나겠고 사엔분의 삼을 하게 되면 원래는 마이너스 파이거든요.
예.
근데 그러면 요 폭보다는 조금 더 넓어진 이런 폭을 갖겠죠.
예.
마이너스 사엔분의 삼 파이겠지.
예.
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더 높아지겠고 좀 더 높아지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증폭이 될 거라고.
예.
얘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렇게 증폭이 된다고 치면 이 왼쪽도 어떻게 되겠니? 똑같이 한 다음에 조금 더 깊어지고 조금 더 높아지고 조금 더 깊어지고 약간 이런 식이겠죠.
예.
뭐에 대해서 대칭이야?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일 거예요.
네.
자, 근데 지금부터 우리가 아까 해놨던 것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잘 보세요. 지금 이게 요만큼이었지. 여기다 누구 곱할 거야?
네. 지엑스.
gx 아까 일, 영, 일, 영 내가 써놨었죠.
네.
그러면 일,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이지. 그럼 얘 그대로 살겠죠?
예.
지금 선생님 까만색으로 그리는 건 엑스에이치엑스를 그리는 거야.
예. 네.
요렇게 되겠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였어? gx가
n분의 n분의 일 아니에요?
gx가 얼마였어요?
아씨. 저에서 음
이엔분의 일부터 n분의 일까지 gx가 얼마였죠?
영이요.
그렇죠. 여기 영이라고 써놨죠.
예.
그러면 파란색이랑 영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였어?
예.
어, 그럼 그대로 파란색 따라가겠죠?
네.
그 다음에 영이죠? 그 다음에 그대로 파란색 따라가겠죠?
예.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그런데, 그런데 자, 여기서 이쪽 한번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gx가 얼마였어?
저, 이, 영 아니.
영이죠. 요, 요 부분이니까.
네. 네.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이 전체 그래프가.
예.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였어요?
일.
일이니까 그대로 따라가겠죠?
네.
그 다음에 영이죠? 일이니까 그대로 따라가겠죠?
예.
자, 그럼 잘 봐봐. 그럼 여기서 특징을 보면 이 부분이 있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어때?
네. 같아요.
같죠? 그럼 여기 갖다 끼워 넣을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어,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어때요?
같아요.
같으니까 이렇게 갖다 끼워 넣을 수 있겠죠?
네.
그럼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어차피 우리는 지금 적분하고 있는 거잖아.
네.
맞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요거, 요건 이제 다 그렸고 최종적으로 엑스에이치엑스라는 그래프는 엑스에이치엑스라는 그래프는 원래는 여기를 기준으로 얘는 볼록 찍, 볼록 찍, 볼록 찍 이렇게 되는 그래프고 얘는 찍, 볼록, 찍, 볼록, 찍, 볼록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네. 음. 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적분한다고 치면 여긴 다 음수고 여긴 다 양수일 거 아니야.
네. 예.
근데 잘 보면 요 부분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딱 맞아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여기다 갖다 붙이면 어때? 딱 맞는다는 거야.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러면 여기가 지금 y축이니까 y축 기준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전부 다 적분한다고 해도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이.
이해되십니까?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이.
됐니? 자, 그러면 결론이 뭐냐면 결론. 자, 요걸 이해했으면 이제 지우고 식을 깔끔하게 써줄게. 그럼 이제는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xhx dx를 문제에서 줬어.
네.
근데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지금 증폭된 그래프 xfx 있지. 영부터 일까지 xfnx만 적분을 하면 얘랑 똑같아진다는 거야.
예. 네.
얘랑 얘랑 그래프는 달라. 근데 얘를 그려놓은 다음에 얘 이쪽에 있는 걸 다 이쪽에다가 갖다 부으니까, 합쳐주니까 그래프를 요거랑 모양이 완전히 똑같아진다는 거죠.
예. 네. 예.
이해되십니까?
네.
됐죠? 그러면 얘는 에프엔엑스니까 에프엔엑스는 갖다 쓰면 되겠지.
네.
에프엔엑스는 파이의 사인의 이 파이 엔엑스의 dx 이렇게 됐었죠.
예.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거는 부분적분할 수 있겠죠.
네.
맞니? 부분적분할 수 있겠죠. 요거 함수 하나, 요거 함수 하나에서 그적, 끄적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예.
이해되십니까? 어.
예.
그래서 얘를 그 그대로 해서 얘를 이제 하게 되면 얘는 그대로, 얘는 적분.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 코사인 이엔 파이 x, 아까 우리가 썼던 거 요렇게 되고 얼마부터 얼마까지?
예. 음, 네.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끄, 그 다음에 적하게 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 코사인 이엔 파이 x 이렇게 해가지고 dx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제 말 이해됩니까?
네.
그럼 얘는 이엔분의 일 앞으로 뺀 다음에 다시 적분하면 되니까.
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요걸 쭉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것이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게 얼마다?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이다.
예.
그럼 n은 얼마가 되는 거야? n은 십육이 되는 거죠.
예.
이해가 되십니까?
네.
어, 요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음,
그래서 선생님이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쭉 푼 것도 있, 있긴 있었지만, 그치?
예.
근데 그거는 생각하기가 발상하기가 좀 어려워. 근데 이 발상도 어렵긴 어려운 것 같아. 근데 그래도 뭔가 이렇게 딱딱 채워주면서 하나로 만들 수 있다.
음, 음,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거는 우함수, 기함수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었으니까 이게 좀 더 문제를 출제한 의도에 맞는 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래서 어쨌든 정답은 얼마다? 십육이다. 됐습니까?
예.
음.